당근은 총 몇 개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야?
어,
그러면은
응,
열.
응.
당근밭 옆에 토끼는 총 몇 마리일까?
토끼 몇 마리예요?
하나, 둘, 셋,
세 마리면 숫자 몇이야?
어, 삼.
토끼들이 당근밭에서 당근을 한 개씩 먹어버렸어. 없어진 당근은 빼고 남은 당근이 전부 몇 개인지 세어보자.
당근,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봐요. 여덟 개야?
어.
다시 한번 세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야?
응.
일곱 개면 뭐야? 숫자?
어, 여덟 개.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면 숫자 뭐예요?
어, 육.
육이에요? 육은 여섯 개.
어, 그럼 칠.
오, 정답.
참 잘했어.
박수!
머리에 쏙쏙. 재미있는 숫자.